전사짝꿍 박정희입니다.
예, 예.
네.
피해방
네. 사진 얽힌 사연이 있으신가 봐요.
이 사진은요, 누구나 다 아들, 딸 있지만요, 저는 이거 40년 전에 두 아들의 사진이에요.
네.
결혼한 지 9년 만에 이 애를 낳았어요. 그래서 너무나 많은 사연이 있어요. 다른 사람 막 가면은 아기를 낳는데 9년 동안 아기가 없으니까 전국구 한의원이고 대학병원 산부인과이고 다 다녔어요.
네.
그래도 안 들어요.
네.
그래서 이제 목포의 한약방을 갔는데 거기 한의원에 장애인 약사가 있었어요.
이건 이제 버섯.
네.
근데 그분이 책을 하나 주면서 이 책을 가서 읽어보고 거기를 찾아가 봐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 책을 저녁에 읽는데 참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날 새자마자 신랑한테 이제 나 여기 병원에 갈 테니까 하지 마라 그러고 갔어요.
요거 선물. 이거 요것도 이렇게 하면서 애들이 사진
근데 서울 목영자 산부인과였어요.
네.
굴다리 밑에 너무 유명한 산부인과였어요.
불안이 있어요. 내가 신부님한테는
네.
그래서 거기를 갔는데 이제 그 닭이 알을 못 낳으면은
너무 좋은 대통령이야. 나도 어저께 신부님
네.
이게 기름이 차서 못 난다잖아요.
동장 신부님하고
네.
그 식으로 염증이 너무 심하다는 거예요.
1시간 대화하다 보니까 너무 마음이 편하더라.
그래갖고 그 치료를 하러 다니는데 광주에서 거기를 왔는데 돈이 모자라잖아요.
우리는 자기 얼굴을 이렇게 봐서 이렇게 위로해주고 심판에 얘기하니까 세상을 다 움직이네.
목걸이고 팔찌고 다 재피고 그냥 치료를 하고 갔어요. 다음에 와서 한다고.
네.
그래 왔는데 그 뒤에는 또 <laughs> 치료를 하러 갔는데 이렇게 이제 치료실이 링거를 맞는 치료실이 있어요.
네.
근데 이쪽은 젊은이들이고 <laughs> 이쪽은 우리같이 불임 치료 온 사람들이에요.
네.
그럼 저 젊은이들은 뭐냐 했더니 피서병이래요. 그럼 그 피서병이 뭔 말이냐고 그랬거든요.
네. 네.
근데 우리는 애기 낳기 위해서 불임 치료를 하러 온 거고 거기는 젊은이들이 <laughs> 피서 가서 임신해서 뛰러 왔다는 거예요.
아, 비쌌다.
에?
예.
그래 얼마나 화가 나요. 우리는 아기를 낳기 위해서 와서 치료를 했는데 띠로 안 생길 때 가서 <laughs> 생겨가지고 띠로를 왔으니 링거를 맞다 성질이 나서 그냥 뽑고 나왔어요.
<laughs> 어.
<laughs> 나오라고 집에 간다고 들고 왔어요. 그래갖고 또 며칠 날 치료를 하러 오라 해서 또 가고 또 가고 또 가고 6개월 다녔어요.
어.
그러던 끝터리에 이제 집에 가서 기다리면 됩니다 하더라고요. 3개월 뒤에 이제 생겼어요. 그래가지고 30살에 낳은 게 이 아이예요.
아, 이야, 30살이에요?
예, 그래 9년 만에.
예.
근데 사람들이 얼마나 보기도 아깝고 때리기도 아깝다 하지만 우린 절대 그건 없어요. 옛날에 우리 아버지 엄마 친구분이 아기를 아들 낳았다고 어떻게 이렇게 키웠더니 그 아들이 완전히 망탱이가 된 거예요. 그걸 보고 내가 살았기 때문에 절대 아무리 잘못이 있어도 용서 않고 다 그대로 철두철미하게 키웠어요.
어,
근데 이제 광주에서 살다 사업을 하다 망해가지고 <laughs> 서울로 온데 자꾸 서울로 간대요. 학교를 둘이 다.
네.
그 둘이 다 이제 한나가 군인에 가면 3년, 한나가 또 대학 가면 또 한나가 3년 해가지고 다 대학 졸업했어요.
어,
저희들이 알바해주고 장학금 받아주고 해서 잘 여워서 지끼리 잘 살고 있어요.
야. 네. 감사합니다.